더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어, 무더운 여름 날씨에 또 주어진 일상을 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변함없는 그 신실하심으로 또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함께 동행해 주시고 또 그 삶을 통해 또 하나님을 드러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또 한번 돌아보고 묵상하면서 그 은혜가 여전히 또 우리의 심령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을 속에, 말씀 속에서 한번 확인하고 또 같이 한번 그 부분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짧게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서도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굽어 살피시고 또 이렇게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우리 일주일간의 삶을 잠깐 멈추고 또 우리의 삶에 주어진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또 생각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어떠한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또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반면 거울 삼아서 또 우리 안에 상실했던 그 하나님의 형상과 그 방향성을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고린도전서 팔 장 연구입니다. 어, 우리가 지난주에는 그 결혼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혼에 대해서, 그리고 과부에 대해서, 또 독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어, 고린도 교회가 생각보다 문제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음, 특별히 또 뭐 여러 가지 뭐 은사에 대한 부분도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긍정적인 부분들이 전혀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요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특별히 오늘은 음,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 부분 때문에 교회 안에서 참 큰 어려움들을 발생했던 것을 지금 이제 바울이 어, 그 부분을 또 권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을 통해서 어, 우상숭배에 우상 숭배할 때 드렸던 그 제물을 먹음으로 인해서 교회가 어떠한 어려움들을 당하고 어떤 문제에 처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교회가 이 바울의 아주 지혜로운 권면을 통해서 또 어떻게 이 부분들을 해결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이제 고린도전서 팔 장을 함께 읽어봤는데요. 이제 오늘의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려운, 어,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어, 그런데 어, 좀 우리가 내용을 파악할 필요가 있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전서 팔 장은 고린도 교회 안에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로 인해서 발생되어지는 그런 하나의 교회의 안에 혼란스러움들을 이 바울이 성경적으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근거해서 지혜롭게 잘 타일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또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어떻게 적용되어지고 어떻게 엿보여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교회 안에서 나타나는 심각, 심각한 문제가 있었죠. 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 교회가 이교도들의 문화에 많이 노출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우상의 제물을 함께 나누어 먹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웠던 일이었던 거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이런 것이 너무 자연스럽게 이제 일어나니까 이런 문제로 인해서 교회에 심각한 일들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어, 우상의 제물을 거리낌 없이 먹는 고린도 교회 신자들을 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근데 이런 사람들은 어떤 근거로 해서 아주 자신 있게 어, 이런 우상의 제물을 거리낌 없이 먹을 수 있었는가? 어, 이 사람들은 이 자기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가진 지식이 무엇인지, 이들이 가진 지식이 어떤 내용인지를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설명해 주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정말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한 지식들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들이 어, 제물을 거리낌 없이 먹었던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지식이 뭐냐면 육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한 분, 당연한, 당연한 말이죠. 그리고 만물이 그에게서 나왔다. 우리도 그를 위해서 있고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 그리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다. 이것을 이들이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 우상의 제물이 자기들에게 전혀 해가 안 된다고 생각해서 아주 담대하게 우상의 제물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모습을 아, 너네들 성숙하구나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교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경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희들이 무엇을 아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모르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지식의 근거에서 우상의 제물을 먹었는데 실제로 이 바울은 그것을 향해서 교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상의 제물을 먹음으로써 무엇을 과시하려고 했냐면 자기들의 신앙의 수준이 높다는 것을 과시하려고 했다는 거죠. 나는 거리낌 없이 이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 있을 만큼 나는 믿음이 강하고 그리고 신앙이 성숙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이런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바울이, 바울 선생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것이, 그것이 교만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안에 이런 교만한 사람들 때문에 나타나는 혼란스러운 그런 문제가 두 가지가 있었다는 거죠. 첫 번째로는 뭐냐면 자기들의 신앙 수준을 과시하려고 우상의 제단 앞에서, 예, 몰래 숨어서 먹은 게 아니라 우상의 제단 앞에서 공공연하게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그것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의 이 자유가 믿음과 양심이 약한 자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예요. 어, 저 우상에게, 우상, 아, 저거를 먹는단 말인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험을 받아서, 아, 정말 너무 힘들다. 아, 이 참, 이 저렇게 성숙한 사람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다니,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기 신앙을 과시하는 이들의 모습 때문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면서도 불구하고 이들이 마음 놓고 아주 담대하게 우상의 제물을 거리낌 없이 먹으니까 이 신앙이, 신앙의 지식, 복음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고 오히려 마음의 담대함을 얻어서 같이 음식을 무분별하게 먹게 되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회가 마땅히 가져야 할 자세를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을 세웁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지식이 나쁜 것만은 아니죠. 바른 지식이 사랑을 낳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단 자기를 과시하고 싶어서 지식을 습득하는 자들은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경계해야 합니다. 참 지식은 자기 과시가 아니라 무엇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참 지식은 바로 자기를 드러내고 내가 이렇게 성숙한 사람이야 자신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참 지식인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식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나타납니까? 교회 안에 속해 있는 성도들을 덕스럽게 하고 또 그들을 바르게 세우고 그들을 위로하고 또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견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의 일상의 교회 속에서 어떻게 적용되어질 수 있는가? 우리는 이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여전히 이런 문제가 발생되어지고 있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답을 요구하는 그런 젊은이들을 제가 간혹 봅니다. 바로 술, 담배 문제이죠. 어, 우리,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는 이 술, 담배 문제에 대해서 좀 자유롭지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 여러분 구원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뭐 술, 담배를 한다고 해서 구원을 못 받는다, 뭐 이런 이야기는 사실 성경에 어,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술, 담배를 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거리낌이 없고 내 양심도 떳떳하기 때문에 나는 이 술, 담배 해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이러한 생각. 여러분, 이것이 바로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게 교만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교만하다.
그렇게 해도 자신은 하나님 앞에 양심이 떳떳하기 때문에 바르게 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술, 담배를 안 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행실과 그 의로움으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자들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도 술, 담배를 해도 나는 하나님 앞에 내 양심이 거리낌이 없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라고 말하는 것 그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이 사람은 정말 교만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교만한 행동으로 인해서 교회는 오늘날에도 두 가지 양상이 나타나요. 여러분들 청년 때 다 경험해 보셨던 부분들이에요. 뭐냐면 나의 행동으로 다른 사람이 넘어지거나 혹은 신앙이 얕은 자들이 오히려 담대해져서 술과 담배를 무분별하게 하는 일들이 나타나요. 여러분, 저도 청년 사역을 오랫동안 해봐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많이 겪어봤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좀 리더나 교회에 오래 다녔고, 그리고 좀 속된 말로 교회 안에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팔려 있는, 예, 그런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새가족들이나 교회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 앞에서 술, 담배, 나는 뭐 술, 담배 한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면 신앙이 얕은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은 어, 어떻게 교회를 다닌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 저렇게 술, 담배를 할 수 있냐라고 하면서 마음의 시험을 받고 교회를 떠나는 그런 경향을, 어, 제가 종종, 어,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뭐냐면, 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신앙이 얕은 사람들이 어, 좀 성숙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술과 담배를 하는 것들을 보면서 어? 교회 다녀도 이 술, 담배를 해도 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에 마음에 담대함이 생겨서 같이 서로 만나서 술과 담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하나의 그룹이 발생되어지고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그룹은 점점 더 좁아지고 있는데, 술, 담배하고 그리고 또 뭐 어쨌든 세속적으로 이렇게 좀 즐거운 음, 그런 시간들을 추구하는 그런 모임은, 교회 안에서 그런 모임은 그런 모임들은 점점 더 부흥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이 원래 그렇거든요. 뭐 어느 하나의 자기가 이렇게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뭔가를 같이 이렇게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공감대가 생겨서 갓 이런 일들을 숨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드러내놓고 이제 공공연하게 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나 혼자는 부끄러운데 내랑 똑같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 담대함이 생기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이제 교회 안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나의 행동으로 인해서 시험받는 자들이 있고 나의 행동으로 인해서 담대해서 같이 그 일을 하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복음의 삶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복음의 삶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는가, 혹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는가, 이 목적성이 분명한 삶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이것을 행하는가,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하지 않는가, 이런 목적성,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세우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면 무엇을 위한 부르심인가? 로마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너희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뜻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담대하게 자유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자유하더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것이지 결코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지만 그러나 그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해서 자유를 얻었지만 우리가 임의로 이 자유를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획득한 우리의 자유는 육체를, 육체의 기회를 삼기 위해서 사용하는 자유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해요? 형제의 종이 되기를 위해서 이 자유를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복음은 무엇을 위해 내가 행동하는가, 그리고 또는 무엇을 위해 내가 행동을 금하는가, 이 목적이 분명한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도 저렇게도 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어요. 어, 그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육체의 기회를 삼기 위해서 이 자유를 사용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바울이 책망하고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죠? 즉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그런 지식으로 자기의 신앙 수준을 과시하려는 교만한 자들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지식을 가지고 형제에게 덕을 세우고 연약한 형제를 강하게 하는 일에 무엇을 행동해야겠다 또는 무엇을 행동하지 않아야겠다 스스로 자유롭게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자유는 복음적인 삶을 내가 살겠다, 때로는 이 복음적인 삶을 위해서 내가 이것은 하지 않겠다 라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들에게 명하신 이 계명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복된 우리 더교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고린도전서 팔 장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귀한 가르침을 주심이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매여져 있는 이 종의 자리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이제 모든 그 멍에에서 우리를 놓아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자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이 자유로움을 우리의 육체의 기회를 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또 형제의 종이 되기 위해서, 또 교회의 덕을 세우고 또 형제를 세워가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자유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것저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더교회 성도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 함께 하시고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 가운데 심령 속에 평강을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무더운 여름 날씨 또 내일도 계속 연일 계속되어질 텐데 여러분 고생하시고 또 힘내시고 또 어려움들이 있고 그리고 또 마음에 무거운 짐들이 있겠지만 십자가 앞에서 모든 것들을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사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또 다음 주 주일날, 아, 이번 주 오는 주일이죠. 이번 주 주일, 오는 주일날 우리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샬롬, 평강하십시오.